안녕하세요, 비니입니다. 오늘은 개인적으로 대형견 세포트가 밥을 먹을 때 손으로 건들면 물까요? 라는 질문을 개인적으로 많이 받아서 거기에 대해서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일단 중요한 건 러브가 지금 2살이거든요. 근데 2살 동안 이제 저와 함께 지내온 세월 그런 시간 동안 한 번도 밥을 먹을 때 으르렁 대거나 손으로 물려고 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어요. 일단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앉아. 옳지. 맛있어? 영상 잘 보셨나요? <laughs> 영상에서 보셨듯이 러브는 저한테 입질을 한다거나 으르렁 댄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어요. 러브가 동물이지만 제 친구이자 암컷이니까 딸이라고 표현해야 하잖아요. <laughs> 자식 같은 마음으로 키우고 싶었어요. 그래서 사람도 마찬가지로 배고프면은 빨리 밥 먹고 싶고 막 예민해지고 그러잖아요. 근데 러브도 똑같이 그럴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렸을 때부터 훈련을 절대 하지 않았고, 제가 2개월 때 입양을 했는데 어렸을 때 훈련을 하지 않았고 그냥 그때는 그냥 밥 주고, 밥 줘도 막 어리면 막 새끼 강아지여가지고 막 예쁘니까 맨날 만지고 싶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그냥 밥 먹을 때는 진짜 한 번도 건드리지 않고 그냥 무관심. 밥 다 먹고 저한테 오면 그때 예뻐해줬어요. 어, 예쁘다 이렇게. 그때 해주고 한 4개월에서 5개월? 그때쯤 훈련 아닌 약간 놀이하는 형식으로 이제 저랑 이제 그렇게 했는데, 그때는 간식으로는 절대 하지 않았고 간식으로는 다른 훈련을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밥이랑 간식은 별개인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간식으로는 절대 훈련을 하지 않았고 그냥 맨 사료로 주기 전에 앉아 한 다음에 밥을 주고 이런 거를 자꾸 반복적으로 하면서 한 단계 한 단계 커가면서 그렇게 러브랑 지내왔고, 그때도 러브한테 밥을 줘도 저는 절대 만지지 않았어요. 그냥 러브 그냥 주면 그냥 밥 먹게 그냥 지가 알아서 혼자 먹게끔 놔두고, 지가 나한테 밥 다 먹으면 저한테 그냥 와요. 저한테 오면 그때 예쁘다 그때 해주고. 왜냐면 커가면서도 저는 그걸 절대 어기지 않았어요. 그냥 저만의 규칙을 정했다고 해야 하나? 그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알아서 러브가 기다려 하면 기다렸다가 밥 먹고 알아서 지가 그걸 터득해요. 그게 너무 신기하기는 했지만, 제가 가르친 것도 분명히 있겠죠? 있겠지만 알아 지가 그렇게 한다는 게 자체가 진짜 러브한테 좀 고맙고 신기하기도 했고, 러브한테 자기 거라는 인식을 안 심어주게끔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러브뿐만 아니라 대형견이나 모든 반려견들에게 자기 거라는 인식을 하게 되면 그때부터 약간 조금 힘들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자기 거라는 인식을 안 가지게끔 무관심이 제일 중요한 것 같고, 무관심이라고 해서 아예 그런 게 아니고 제가 앞서 말했듯이 그런 형식으로 하고, 만약에 이미 성견이신 분들이 이제 훈련을 해야 된다고 하면 마음을 조금 독하게 단단히 마음을 이렇게 가지셔서 훈련을 임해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반려견을 키우다 보면 마음이 한 번씩 약해질 때가 있어요. 그럴 때 되면은 반려견도 스트레스 받고 저도 스트레스 받고, 그러면 서로 이게 이도저도 아닌 상태가 돼버리니까 마음을 독하게 먹고 훈육이란다. 이거 <laughs> 훈련을 시킬 때는 단호하게 안 돼! 이거 안 돼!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진짜 단호하게, 강아지들은, 아니 반려견들은 청각이 되게 예민하잖아요. 동물들은 그 청각 소리, 목소리에 되게 예민하니까 목소리도 하이톤보다는 그냥 낮게 단호하게 안 되라는 것을 인식을 해주고, 그러면은 좀 더 이렇게 편안하게 더 조금 키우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조금 드네요. 제가 러브를 키우면서 이제 경험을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말했던 이런 생각들이 맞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거는 제가 그냥 혼자서 러브를 키우면서 느꼈던 점들을 이제 설명을 해드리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맞다 안 맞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참고용으로 그렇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대형견이나 반려견을 키우다 보면 진짜 멘붕일 때도 있고 진짜 막 짜증낼 때도 분명 있겠죠. 왜 말을 안 들으니까. <laughs> 근데 너무 진짜 속상해하지 마시고, 저도 아직도 배워가야 하는 입장이지만 같이 서로서로 이렇게 모르는 거 있으면 서로서로 공유해가면서, <laughs> 그렇게 같이 예쁘게 반려견이랑 좋은 시간 같이 계속 가지면서 같이 행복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제 경험담이 또 필요할 때가 있다면 다음에 또 좋은 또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안녕! <laughs> 러브야, 러브야, 오구 예뻐, 오구 예뻐.